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아, 오늘 어, 결국에는 대폭락장이 나와버렸습니다. 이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더니 저희 세계 최강 증시에서 지금 세계 꼴찌 증시로 지금 또 가고 있습니다. 결국엔 주말 동안 아, 또 이제 서울이나 이 경기도 위쪽에서 어, 난리가 났죠. 광화문 집회부터 시작해서 뭐 교회 목사까지 시작해서 저희 증시에 안 좋은 악재들이 주, 주말 동안 엄청나게 퍼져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서 당연히 저희 증시가 떨어질 건 당연한 거였죠, 오늘. 그래서 저는 오늘 오전 매매, 오전 매매 그냥 손, 그 수수료 손절만 하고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결국에 오후에 대폭락장이 나왔습니다. 결국 다행히도 저는 그 대폭락장은 피했지만 어, 굉장히 손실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보시면 코스피부터 보신다면 지금 이천사백 포인트가 결국 깨졌습니다. 이천사백 포인트가 깨져버리고 저희 오전쯤에 깨져버렸기 때문에 저는 분명 하락을 예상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안 하긴 했지만 결국에 한 시, 한 시부터죠. 어, 한 시부터 갑자기, 예, 코스피는 한 시 반쯤 되겠다. 한 시 반쯤부터 계속 하락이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어, 진짜 엄청난 물량들이 다 쏟아 나오면서 하락을 하였고, 어, 우선 지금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에요. 왜냐면 음봉이 지금 세 개나 떠버렸죠. 세 개나 뜨면서 뭐 저점을 뭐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어, 어디가 뭐 저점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계속 우선 떨어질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반등 나와줘도 뭐 기술적 반등만 잠깐 나왔다가 이십일선에서 무너지지 않을까. 왜냐면 이 코로나가 지금 계속 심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하루에 뭐 확진자가 이백 명 이상씩 나오는데 이거 금방 퍼지겠죠 또. 아, 정말 어, 저도 종교가 없지만 전 무교입니다. 무교가 무교지만 아, 정말 밉네요. 지금 이런 시국에 지-, 집단적으로 모인다는 것 자체가. 자, 우선은 뭐 코스피 굉장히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무조건 비중을 줄이시거나 아니면 관망만 하시는 걸 지금 추천드립니다. 관망만 하셔도 현금만 갖고 있으셔도 지금은 버는 그거예요. 왜냐면 지금 들어가면 거의 다 마이너스예요. 웬만하면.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줄이시고 매매를 좀 자제해라. 이런 하락장 속에는. 자, 그리고 코스닥을 보시면 지금 팔백 포인트는 지켜줬는데, 예, 위태위태하죠. 결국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우선 지켜줬지만 이 팔백 포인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팔백 포인트를 내일도 지켜줄지 아니면 계속 지켜줄지, 어, 지켜주면 아무래도 좋은 모습 보여주겠지만 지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어, 깨질 가능성이 좀 크다는 거에 비중을 높이면 될 것 같습니다. 괜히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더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자, 오늘의 어, 주식 상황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인기 종목, 자, 씨젠입니다. 씨젠. 씨젠 역시나 코로나 관련 지, 그 키트주로 코로나가 심해지니까 결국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게 만약에 코로나가 좀 심해지지 않았다면 분명히 십구만, 제가 항상 말하죠. 십구만 이천 원, 삼천 원까지는 온다 이랬는데 주말에 엄청난 악재가 터지, 코로나 악재가 터지면서 결국에는 어, 십구만 원까지 내려오지 않고 반등이 나와버립니다. 이십 퍼센트까지 반등이 나오면서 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결국 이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당연히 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겠죠. 코로나가 더 심해질 만큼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어, 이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더 지켜봐야겠죠. 그래도 이렇게 바로 상승하지 않고 좀 조정을 좀 줄 때 들어가면 좋은 전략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아직 신규 매수 포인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절대. 왜냐하면 어디서 지지가 나온지 정확하지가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라. 어, 씨젠 같은 경우에는 추격 매수보다는 관망을 하면서 눌림을 줄 때, 어, 그때 신규 매수 포인트를 다시 찾고 눌림목에 들어가는 걸, 어, 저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삼분봉을 보시더라도 자, 이렇게 쭉 올렸다가 다시 횡보했다가 마지막에 엄청난 힘을 보여주면서 올려버리죠. 거의 증시가 하락할 때쯤, 어, 이 관련 키트주들은 뭐 올라버립니다. 어, 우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외국인하고 기관은 팔고 있네요. 자, 그 다음 알서포트입니다. 알서포트. 알서포트 역시 뭐 갭상승을 해버리면서 어, 이십삼 퍼센트 거의 이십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가 이십삼 퍼센트에서 마감을 했는데, 아, 엄청나죠 정말. 어, 거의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그 위까지 계속 마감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삼 분봉으로 보시더라도 이렇게 상, 이 고점 부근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죠. 횡보를 해주면서 거의, 어, 고점 부근에서 종가를 마감했다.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우선 이건 중요한 건 당연히 이 전날 고점이 깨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은 무조건 지켜준다, 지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면 다시 박스권 구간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우선은 손절 라인을, 이거는 신규 매수 포인트는 아직 안 났습니다. 하지만 손절 라인은 무조건 만 이천 원으로 잡아야 된다는 거. 이 만 이천 원이 종가상으로 깨진다는 거, 그거는 엄청 안 좋, 다시 조정, 큰 조정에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만 이천 원을 기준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 이천 원에 분명 <clears throat> 단기간 지지가 나올 수도 있고, 단타로 치면 지지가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고, 그리고 만 이천 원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금지고 만 이천 원 부근에서 눌림목을 주면서, 어, 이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종가가 마감된다 하면, 어, 신규 매수로 종가 매수 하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자, 분봉 보셨죠?
어, 그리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또 팔고 있네요. 자, 그 다음 일신바이오입니다. 일신바이오. 자, 일신바이오 뭐 윗꼬리를 달면서 어, 거의 뭐 보합으로 마감을 해줬는데 <clears throat> 좋은 모습 절대 아니죠. 이렇게 저항에서 계속 밀리, 밀렸습니다. 결국 저항이 밀리고 이 퍼센트로 마감을 했다. 결국엔 어, 어제의 음봉, 이 긴 장대 음봉을 잡아먹지 못했다. 힘에 밀리는 모습. 그럼 당연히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우선 거래량도 많이 터져주고 윗꼬리도 길고, 어, 보합으로 마감했다는 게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삼분봉을 보여주더라도 이 고점에서 저점을 계속 이탈하면서, 어, 거의 이 저점 부근에서 종가를 마감했습니다. 정말 좋지 않은 모습이지만 그래도 오일선을 타면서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오일선이 무너지면 거의 끝난다고 봐야겠죠. 어, 기억에는 제가 말했던 이 상한가 종가 사천구백이십 원까지, 아니, 사천구백이십 원까지 확인하러 올 가능성이 더 커졌죠. 어, 더 커졌습니다. 확인 우선은, 어, 이 상한가 이 양봉이 만약에 깨진다. 그럼 분명 사천구백이십 원을 확인하러 올 가능성이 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사천구백이십 원에서 지지와 이 종가가 나온다면 그 위치에서 종가 매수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삼분봉 이렇게 무너졌다. 어, 수급도, 어, 외국인이 팔고 기관이 아주 소량 들어와줬다. 자, 웰크론입니다. 웰크론. 자, 웰크론 상한가 마감을 해줬지만 이게 좀 쓸쓸한 게 이 웰크론은 저항대가 너무 많습니다. 상한가를 터져줘도 조금만 더 올라버리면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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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물대가 너무 많이 쌓여있어요. 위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위에 다 물렸다는 거죠. 어, 만 원을 가줄지 안 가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가준다 하더라도 굉장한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힘들지 않을까 저는 솔직히 생각합니다. 뭐 언젠가는 갈지 몰라도 단기적으로 오르긴 힘들 거예요. 왜냐면 매물대가 워낙 많아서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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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기 때문에. 아, 우선 중요한 거는 대응을 하자면 이 상한가 종가는 당연히 깨지면 안 되겠죠. 이 칠천육백 원이 깨진 종가가 나오면 바로, 어, 비중을 줄이시거나 손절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 치-, 이 상한가 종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일은 뭐 당연히 뭐 갭으로 출발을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뭐 시장이 안 좋은 만큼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거의 장 끝에 상한가를 마감해 줬지만 어, 우선 장을 좀 보수적으로 바라봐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 오랜만에 반등, 큰 반등이 나와주었죠. 장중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지만 어, 이게 또 시-, 하, 하, 그 저항을 맞으면서 십일 퍼센트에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결국 이 박스권을 뚫어주지 못했어요. 이거 좋은 모습은 절대 아닙니다.
어, 십일 퍼센트는 올라줬지만 이걸 강하게 뚫어주면서 위에서 마감을 했어야 되는데, 어, 이게 뭐 장 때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장이 하락할 때도 꽤 많이 올라줬어요. 올라주고 매물 시적 차익, 차익 실현 나와주고 우선 이 저항 부근에서 밀렸다. 아, 굉장히 밀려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오늘 십일 퍼센트 반등한 거에 굉장히 뭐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거래량도, 어, 많이 터져줬고요. 이게 뭐 이 상승 초기 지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래서 중요한 거 이 박스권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종가를 마감해줄지 안 해줄지 그것만 지켜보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뭐 신규 매수로, 어, 들어가고 싶으시다면 당연히 이 지점 이 육만 팔천 원 부근에서 굉장히, 음, 지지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칠만 원 부근에서 이 칠만 원 부근에서 이 지지가 나오고 그 위치에서 어, 좀 종가가 마감된다면, 어, 칠만 원 부근에서 종가 매수를 하시면, 어, 좀 그 다음 날이나 뭐 한 이, 삼 일 뒤에라도 뭐 좋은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무조건 단기적으로, 어, 접근하시면, 어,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칠만 원이 깨지면 손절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지금은 장이 안 좋다. 무조건 비중을 줄이시고 보수적으로 접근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중요한 라인, 어, 육만 팔천 원에서 칠만 원 사이입니다. 육만 팔천 원까지 오면 좋겠지만, 어, 한 그래도 육만 구천 원, 칠만 원에서 좀 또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돼요. 그러니까 그쯤에서 종가 매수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분봉 이렇게 장 하락할 때도 어, 조금 올라줬지만 이 한 시 반부터, 어, 좀 하락을 시작했네요. 결국 장 하락할 때도 장 하락이 나왔네요. 좀 아쉽습니다. 이 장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니까 이게 많이 물리신 분들도 많을 텐데, 어, 뭐 계속 저 이 코로나가 우선은, 어, 빨리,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는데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니까 저희 시장도 뭐 악재, 악재를 겹쳐서 미국 시장은 또 굉장히 좋거든요. 보시면 미국 시장은 계속 상승을 이어가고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어, 다시 세계 최고 증시가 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저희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는 반대로 돼가고 있죠. 어, 신용잔고도 보시면, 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오조 칠천억. 지금 계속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계속 하락 추세로 이어, 아직 하락 추세까지는 아니겠지만, 어, 그래도 조금만 더 떨어지면 하락 추세로 변하겠죠. 어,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대로 계속 떨어지느냐 아니면 반등을 줄 거냐, 어, 좀 더 지켜보시고 지금은 아주 보수적으로 비중도 줄이시고, 어, 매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굉장히 위험한 장이기 때문에 음, 좀 더 각별히 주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